자, based on. 자, 여기서 한번, 자, 이거 한번 주의하세요. 자, 분사 구문. 자, 주의합니다. 자, 전형적인 분사 구문으로 인식이 되네요. 자, 뒤에 보세요. 여기 쉼표 있지요? 이렇게 쉼표 있고 ing나 based야. 그럼 요거 앞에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시끄럽고 being 요게 생략돼 있지요. Being, being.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뭐였다는 거야? 원래 문장은 수동태 문장이었다는 거야. 자, 이 모든 정보에 기반하여. 자, 그 다음에 information은 불가산 명사, 즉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informations 하면 안 돼. all이니까. all 하니까 모두 하니까 뭔가 informations라고 쓰고 싶지? 이거 쓰면 틀립니다. information은 불가산 명사야. 셀 수, 봐봐. information은 불가산 명사로 셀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복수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all과 함께 쓰였으나 복수형을 쓸 수 없으므로, 복수형을 쓸 수 없으므로. 됐습니까? 그러니까 these informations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할 것도 바로 요 this가 들어간 거. 알겠어요?
네.
자, 요 this가 바로 그겁니다. 요 this가 뭐라고 쓰면 안 된다? these라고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these라는 거, these를 쓴다는 거는 this의 복수형이잖아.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명사도 뭐여야 해? 복수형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요 부분, 자, 요 부분 한번 잘 봐놓습니다. 자, 요 부분도 문법적으로 한번 봐놓으시고 분사구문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 모든 근거에 기반을 해서 당신은 생각할는지 몰라요. that 이하라고. 그러니까 이걸 근거로 해서 그러면 introvert와 extrovert는 do not 뭐하지 않겠구나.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이 결론을 내리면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다 이거야. Don't get along. 함께 할 수 없구나. 함께 할 수 없겠구나. 이러고 빈칸 넣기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그럼 봐봐. 요 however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뒤쪽 이야기는 전부 다 무엇에 관한 이야기야? 요걸 중심으로 해서 뒤쪽 이야기는
긍정적.
그렇지. 뭔가 플러스적인, 오케이? 플러스적인, 다른 말로 하면 아까 제목에 해당되는 great partner
좋아요. 시. 아니지. 파트너십.
partnership 오케이? 이런 긍정적인 요소들 이야기를 시작하겠다 이거죠. 자, they 그것들은, they라는 것은 뭘까요? introvert와 extrovert를 말하겠죠. 실제로 사실은 참 일을 잘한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개성이 뭐라니까 아까 쌤이 그 동사를 자, 자, 쌤 아까 요거 이야기했죠? complement 요게 동사야.
네.
complementary 하면 형용사고요. 서로 서로 각자 each 다음에 무슨 명사? 단수 명사죠. each 다음에 단수 명사. 서로 서로 보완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요거 이제 빈칸 넣기 할 수 있죠. because 다음에 왜 그럴까요? 라는 말을 그들의 개성들이 뭘 할 수 있어서 complement 할 수 있어서 서로 서로를 말이지. 자, 요거 빈칸 넣기 할 수도 있겠죠. 오케이? 빈칸, 아이고, 빈칸 추론. 좋습니다. 요거 빈칸 추론. 요것도 한번 말아주시고. 됐나요?
네.
그래, 가끔씩 이렇게 말을 해줘야지 아무도 없는 줄 알잖아.
아,
어? 전국에 있는 청취자들이 보고 있는데, 응? 제주도에 있는 애가 이거 들으면 혼자 떠드는 줄 알 거 아니야.
사투리 썼어요.
Sorry. 자, 이따금씩 그것들은, 자, 여기서 they는 이제 전부 다 introverts와 extroverts가 되겠죠. 아, 요 단어도 한번 봐놓으세요. 협력하다, work together, work together. 함께하다, 협력하다. 자, 요거 봐봐. cooperate, 알았지? operate인데, operate가 작동하다인데 어떻게 한다고? co는 함께란 뜻이야. 그러니까 cooperate. 요게 이제 그래서 cooperate가 협력하다가 되고, 요것도 봐. Collaborate, collaborate. 어? 이거 우리 보통 뭐라고 써? 콜라보란 말 쓰지, 그지?
네.
그게 바로 여기서 나온 단어입니다. collaborate, cooperate, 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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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 오케이?
컴퓨터.
자, 이따금씩 그들은 심지어 달성하는데요. 위대한 것들을 달성할 수 있어요. 뭐 할 때? 관계부사 들어갔지요? 관계부사 들어가면 뒷문장이 뭐여야 하나요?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 확인해 볼까요? 그들이 나오네요. collaborate. 협동할 때. 됐습니까? 일형식 완전한 문장 일형식으로 나왔습니다. When? Let's take a look at. 봅시다. 뭐를? 몇 가지 유명한 사례들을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이야기부터는 뭘 하겠다는 거야? 콜라보 해가지고, 오케이? 위대한 great partnership을 해서 뭔가 achieve 달성하는 좋은 것들을 달성하는 그 구체적 사례를 이야기하겠다. 오케이, 이제부터 본격 시작이네요. 케이스 1, 첫 번째. Working together 뭐를 위해서? 바로 civil right. 뭡니까? 시민권이죠. 일종의 시민 살아갈 수 있는 만민은 평등하다라는 거. 이것 오늘날 다 물론 이 civil right가 다 존중되는 사회지만 불과 한 100년 전만 해도 어땠습니까? 뭐 중세 시대, 뭐 근대에 들어와도 신분제라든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지? 모든 사람이 평등하지 못했고 근대에 있어서도 현대와 가까운 근대에 있어서도 여성이 투표권이 없다든가 뭐 여성이 공부를 하면 뭐 어떻게 된다든가 뭐 이런 일도 있었었어요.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게 아니야. 과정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의 특징이 뭐라는 거야? 반대되는 세력들 사이에서 이런 좋은 어떤, 오케이? Great, 위대한 파트너십을 발휘한 결과물. 봅시다. On. 자, 여기서 on이 들어가면 보통 on은 뭐 뭐 which가 나올 수도 있고 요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요렇게 on을 쓰게 되면 뒤에 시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뒤에 나오는 시간은 좀 특정한 날이라는 의미입니다. 좀 특정한 날이다. 자, on을 붙이면 뒤에 나오는 날은 좀 어떻다? 좀 특별한 날이에요 라는 뜻이야. 자, December 1955, 1955년 11월, 아, 12월 1일에 그 특정한 날에, 야, 그냥 이거는 평범한 12월 1일일 수 있는데 이날 뭔가가 있었던 거야. 뭔가 특정한 날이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on을 쓴 겁니다. In the American city, 몽고메리라는 미국 도시에서 알라바마 주에 있는 뭐라고 불리워지는 로사 팍이라고 불리워지는 한 흑인 여성이, 오케이, 이렇게 되고요. 자, 후치 수식합니다. 이름은 부르는 거야, 불리워지는 거야?
불리어진.
뭐라고? 불리워지지요. 너 태어날 때 어? 난 언제야? 이러고 태어나진 않는단 말이야. 불리워진 무슨 관계? 수동관계. 자, 로사 팍스라고 불려지는 한 흑인 여성이 버스를 탔답니다. At the time, 몽고메리의 그 당시에는 버스는 나뉘어져 있었어요. 자, 수동 주의하세요. 당연한 거지요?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나뉘어져 있었어요. 자, 수동 주의하시고. 그러니까 이걸 외우려 그러지 말고 원래 이 문장은 뭐였니? 능동으로 하면 divide A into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A를 B로 나누자잖아. 이 목적어 어디로 빠진 거야, 지금? 앞으로 버스로 빠진 거야. 자, 다시 한번. 요 A가 목적어지요. 요 목적어 어디로 빠졌다고요? 이렇게 앞으로 수동태가 된 거잖아. 이렇게 빠져나갔으니까 be divided into 요놈하고 뭐하고 붙어버려. divide하고 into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목적어가 빠져나갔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외우세요. 자, 그러니까 두 가지 존으로 나눠졌어요. 하나는 흑인을 위한 거고 나머지 하나는 백인을 위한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는 one이지요. One, the other. 요 the 빼먹으면 안 돼.
네.
자, 쌤 이거 사탕 봉지 그때 이야기를 했었다. 자, 예를 들어 이렇게 항아리 안에 사탕이 두 개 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자, 파란색 사탕이 있고요.
자, 노란색 설탕이 있고, 아니 설탕이래. 노란색 사탕이 있고, 자, 붉은색 사탕이 있다고 치자. 이렇게. 그러면 이럴 때 이게 안 보인다 치고 내가 손을 집어넣어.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 중에 뭔가 하나를 이렇게 빼내는 거야. 밖으로 이렇게 빼낸다 치자. 그럼 내가 뭐가 잡힐지 모르지? 그럼 요건 뭐라고 불러? 뭔지는 몰라도 하나는 또 노란색이고요. 이렇게 말하겠지, 그지? 그리고 그러면 한 개, 두 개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얘는 나머지가 되지, 그지?
네.
나머지일 때는 반드시 뭐를 쓴다? The, the other. 이렇게. 반드시 뭐를 써야 한다고요?
해야
오케이. 나머지일 때는 the를 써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요건 뭐를 나타낸다? the를 썼다는 것은 나머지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봐. 아까 존이 두 개니까 한 개니까 얘가 나머지 되는 거지, 그지? 그리 안 그려요?
그래.
오케이. 뭘 그려요? 오케이. 자, one the other 나와 있고요. 자, 그녀가 she took a seat at black zone. 자, 그녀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Black zone에. 뭐 흑인이니까. 그리고는 지켜봤지요. 조용히 지켜봤어요. 자, 요때 as는 또 뭐로 쓰였을까요? 요거 as 또 한번 공부해보자. As는 뭐뭐 했을 때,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 함에 따라, 뭐뭐로서, 뭐뭐처럼. 자, 흑인 존에 앉아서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더욱더 많은 승객들이 get on the bus, 버스에 타고 있을 때 이러면 되겠죠. 뭐 이게 딱 정답이 뭐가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뭐 이거는 뭐뭐 하고 있을 때 이러면 되겠네. 아이고, 뭐란 거야. 자, 여기서는 뭐뭐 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승객들이 많아 타고 있는 동안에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곧 모든 그 white zone, 백인 존의 자리가 수동주의하시고 사람들에 의해서 채워졌고요. 자, 수동주의하시고 사람들에 의해서 채워졌고요. 그래요. 뭐 상황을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는 운전자가, 자, 운전자가 order, 자, order, order. 자, 여기 주어죠. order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 보어 자리에 뭐 써야 된다? to를 써야 됩니다. 목적 보어 자리에 뭘 써야 돼요?
두
to를 써야 됩니다. 자, 요거 선생님 외우는 방법 그때 어떻게 소개했어? 지금처럼 목적 보어 자리에 to를 꼭 써야 하는 동사들이 있어. 이거 어떻게 외운다 그랬어? 자, 안타를 쳤다.
아,
와, 이, 씨발, fuck you, expect 기대하다. 선생님 요렇게 외우라고 내가 니들 설득했지?
네.
Persuade. 자, 봅시다. Ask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Tell 목적어 to 부정사. Want 목적어 to 부정사.
아, 몰라.
Allow, advise, enable, encourage. 이해가요?
네.
Cause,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to 부정사하도록 야기시키다. Force 목적어가 to 부정사하도록 강제하다. 자, 이렇게 보자. 야구 선수가 안타를 치고 관중들이 와 환호성을 질렀는데 죽어버리니까 에 실망하면서 욕을 그냥 씨발 fuck you 이렇게 말하면서 그래도 다음번엔 잘해 기대할게. 선생님 이렇게 외우라고 설득했다, 그지?
네.
얘네들은 반드시 뭘 써야 돼요? To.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바로 그 내용입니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반드시 뭐를 써야 하는 케이스?
목적격 아, 두부정.
To 부정사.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운전자가 그 여자로, 그 여자가 누구야? 흑인이지, 그지? 그녀의 자리를 주라. 누구에게? 백인 승객에게 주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야. 로사 팍은 수줍어하고 mild mannered introvert니까 굉장히 어때? 막 mild한 거니까 부드러운 매너를 가진 내성적 사람이었다는 거야. 그녀는 avoid 다음에 오케이 주의하세요. 이번에는 avoid 다음에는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동명사 나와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요 avoid 한번 봅시다. 자, 요거하고 대칭되는 거야. 아까 요거하고 요거. 요 동사들은 뒤에 to 부정사 써야 되지, 그지? 근데 avoid는 뒤에 목적어를 뭐만을 취한다? 동명사만을 먼저 취해요. 그런 단어들 어떤 게 있다 그래서 자, 목적어 자리에 뭐만을 취해?
to부정사 쓰면 안 된다는 거야. Ing만 목적으로 취해요. 어떤 단어 있다 그랬어? 아, 이가 아파. 아. 언제만 되면? 오전은 괜찮은데 PM, 오후만 되면 E, E, F, G라고 상상해보자. 다시 뭐라고? 오후만 되면 AM이 아니고 PM이야. 오후만 되면 E, F, G라고 상상해보자. 어떤 단어도 있어? Avoid, 회피하다. 봐. Avoid 봐. Avoid 다음에 ing. Avoid 다음에 뭐라고요?
I
Ing. 다음 admit, 허락하다, 허용하다. 얘도 전부 다 ing야. Postpone, 미루다, 연기하다. Mind, 꺼려하다. Enjoy, 즐기다. Finish, 끝마치다. Give up, 포기하다. 그래서 이 give up 같은 경우도 뭐 abandon 해도 상관없어요. Abandon, abandon도 포기하다니까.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다시 한번. 이거 아파요. PM 오후만 되면 E, F, G라고 상상해보자. 얘네들은 무조건 뒤에 뭐가 나와요?
I
ing. 오케이. 자, 그녀는 stand out in public, 자기 자신이 대중 앞에 standing, 나서는 것을 싫어했고, 그러니까 봐, avoid 다음에 ing니까 뒤에 or 뒤에도 뭐로 받았어? drawing. 대칭이야. 똑같이 ing.
네.
관심을 그녀 자신에게 끄는 것을 싫어했어. 자, 요거 무슨 용법이야? 아, 이것도 너무 많이 했다. 자, 이거 뭐라 그랬어, 이거? 자, 재귀대명사라 그랬지.
네.
자, 재귀대명사는 몇 가지 용법? 두 가지. 첫째는 강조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는 재귀용법이 있어.
네.
자, 예문 잘 보라 그랬어. 예를 들어 he did it, 그것을 했다. Himself. 그럼 이때 himself는 뭐야? 문장의 구조를 보면 그가 했다 그것을, 완전한 문장 되어 있지. 그럼 himself는 뭐 할 수 있어? 강조는 이거 없어도 상관없어요. 생략할 수가 있죠. 이렇게. 반면에 재귀는 뭐야? 문장의 주된 성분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 he, 그가 killed, 죽였다. Himself, 자기 자신을. 그럼 지금은 봐봐. 지금은 주어, 서술어. 자, 이 목적어 자리지, 그지? 목적어 자리일 때는 뭐 할 수 없어? 재귀용법은 생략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얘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우리 책에는 뭐로 쓰인 거야? 자, to가 뭐야, 이거? 전치사지.
네.
전치사 뒤에 명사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무슨 용법으로 쓰인 거야?
아니,
재귀용법으로 쓰인 겁니다. 목적어 자리. 얘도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쓰인 거잖아. 알겠습니까?
네.
To 부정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to의 목적어. 그러니까 재귀용법이야. 오케이?
네.
Herself라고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심 끌고 이런 게 싫었다 이거야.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이야기 전개될 것 같은데 봐, 그냥 특별한 거 없이 그냥 전개될 것 같잖아. 그런데 말이지요. 피하고 이랬으면은 뭐 아무런 걸 이룰 수가 없었을 텐데 she had the courage, 뭐를 가졌다는 거야. resist, 저항할 용기를 가졌어. 뭐에 대해서? injustice니까 뭐야? 정의야, 정의롭지 못하는 거야. 정의롭지 못한 거지, 그지? 반대말이 된 거야. 오케이? 무슨 용법이야? 저항할 명사 꾸미고 있으니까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 불의에 저항할 용기를 가졌어. 그래서 갑자기 왜 그랬을까? 그녀는 answered, 조용히 말했어. 한 단어로. 싫은데요. 와우. 그랬더니 그 분노한 운전사가 경찰을 불렀어. 그리고 그녀는 어떻게 된 거야? 수동주의 체포됐어요. 호호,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다음 이야기에서는 아마 이 이야기를 더 이끌어 갈 것 같아요. 체포가 됐대. 오케이?
Yes.
자, 이렇게 로사가 체포 왜 됐는지 한번 이유 이런 것들 이제 시험 내용이 물을 수 있지요. 한번 상상해보자. 네가 로사였다면 어떻게 했을까? 뭐 이런 거. 어떻게 했을까? 주먹 다짐 났을까? 다음 이야기에서 그 이야기가 나올 것입니다.